여러분들은 주무실 때 높은 베개가 편하세요? 낮은 베개가 편하세요?
정말 신기하죠? 누구는 높은 베개가 편하고 누구는 낮은 베개가 편하대요. 왜 그럴까요? 항상 가지고 있던 궁금증이었는데 왜 그랬는지 아무도 알려주는 사람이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그 비밀을 알려드리고 뒤에는 목과 어깨의 긴장을 풀 수 있는 그런 방법까지 알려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꼭 놓치지 말고 끝까지 시청해 주십시오.
보통 흔히들 말하는 적당한 베개 높이는요, 우리가 바로 누웠을 때는 6cm에서 8cm가 적당하고 옆으로 돌아 누웠을 때는 어깨 높이 때문에 15cm가 적당합니다.
과연 이게 모든 사람들한테 적용되는 높이일까요? 아니에요. 왜 아닌지 지금부터 알아볼게요. 오늘 영상은 옆으로 누운 자세에 대한 베개 높이는 배제하고 바로 누운 자세에서 여러분들에 맞는 베개 높이와 왜 우리의 베개 높이가 다 다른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베개 선택의 비밀은 바로 거북목과 굽은 등입니다. 여러분, 제가 정말 쉽게 설명 한번 드릴게요. 등이 튀어나오고 목이 앞으로 가게 되면 누웠을 때 어떻게 될까요? 바로 젖혀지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점점 높은 베개를 선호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나의 굽은 등과 뒤통수 사이의 거리가 멀게 되면 목이 젖혀지기 때문에 우리는 높은 베개를 점점 선호하는 겁니다. 근데 현대사회에서 우리의 일상생활 동작 자체가 미디어를 향하고 있고 전방으로 향하는 자세를 취하기 때문에 현재 높은 베개를 선호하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근골격계 건강을 위하여 어떻게 내 등을 펴고 목을 집어넣고 다시 편안한 낮은 베개를 선호할 수 있는지 그 비밀 세 가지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자, 오늘 운동은 총 세 가지로 구성됩니다. 첫 번째, 등뼈를 부드럽게 움직여주기. 두 번째, 움직여놨던 등뼈에 힘을 주기. 세 번째, 앞으로 나간 목을 적절한 C자 커브로 돌리기입니다. 그 중에서 첫 번째, 등뼈를 부드럽게 움직이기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목 뒤를 손으로 감싸집니다. 그런 다음 반대 손으로 나의 팔꿈치를 잡고 내 몸쪽으로 당긴 다음 그대로 천천히 밀어주세요. 이때 목이 꺾이지 않게 주의해 주십시오. 자, 올라갈 때 후 내쉬는 거예요. 다시 돌아오고 올라갈 때 후. 좋아요. 이걸 얼마만큼 하느냐? 오른손 30회, 왼손 30회. 충분히 등뼈를 움직여주는 게 아주 아주 중요해요. 등뼈가 우와, 꽉 조이는 느낌이 나실 겁니다. 잡고 그대로 호흡하면서 후. 등이 움직이죠. 후, 후. 이 부분이 꽉꽉 조이면서 아주 막 묵직한 느낌이 나실 거예요. 꽉 조이는 느낌이 나실 거예요. 그래야지 우리가 굽었던 등이 쭉쭉 펴지니까 아주 이 느낌을 긍정적으로 생각하시고 많이 시행해 주십시오.
자, 두 번째, 세 번째 동작은 준비물이 하나 필요해요. 우리 누구나 집에 있는 이 수건입니다. 이 수건으로 두 번째 동작인 등뼈를 움직이면서 힘을 주는 법, 세 번째 동작인 목을 정상적인 C자 커브로 만드는 법, 두 가지를 같이 해보겠습니다. 우선 수건을 편 다음 본인이 편하게 똘똘똘똘 말아주세요. 등에 댈 거거든요. 너무 두꺼우면 등이 또 많이 뻐근할 수 있으니까 적당하게 말아두시고 등 가운데 놓고 그대로 눕습니다. 그러면 목이 살짝 들리게 돼요. 이 상태에서 턱을 약간만 당겨 놓으시고 무릎을 굽혀줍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되면 준비는 끝났어요. 그대로 팔을 앞으로 나란히 해서 깍지를 껴주세요. 이 상태에서 가장 중요한 거, 내가 이 상태에서 팔을 올릴 건데요. 이때 허리가 뜨면 안 됩니다. 허리는 밑으로 약간 붙여 놓으십시오. 이렇게 허리는 밑으로 살짝 뜨지 않게만 붙여 놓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여기서 올라가는 거 후 호흡과 함께 요거를 30회 반복할 겁니다. 천천히 해도 되고 너무 급하게 힘을 꽉꽉 줘서 안 해도 되니까 30회씩 한 3회 정도 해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등이 펴지면서 우리 기립근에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등을 펴고 그걸 유지하는데 아주 도움되는 운동이에요. 후, 턱이 들리지 않게 턱을 당기고, 이때 중요한 키포인트가 하나가 뭐냐면 우리 목 건강을 조금 더 생각한다면 이때 시선은 아래로 보는 게 좋습니다. 시선을 내 코를 바라본다라고 생각하고 시선을 밑으로 두세요. 그런 다음 후, 후 움직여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자, 10번만 더 해볼게요. 후 내쉬면서 시선은 내 코나 내 배꼽 쪽을 향한다라는 느낌으로 밑으로 내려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5번만 더. 허리가 뜨지 않게 후, 다시 후. 좋아요. 한 번 더. 후, 두 번만 더. 후, 후. 좋습니다. 여러분들 첫 번째 등뼈 움직이고 두 번째 등뼈를 움직이면서 힘을 주는 연습을 했어요. 마지막 세 번째 나온 목을 정상적인 커브로 돌려놓는 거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세 번째 동작입니다. 목을 정상 커브로 만드는 동작인데요. 조금 전에 여기 썼던 수건을 바로 펴서 길게 접어주세요. 이번에는 길게 동글동글동글 말아주세요. 그런 다음 목으로 가져갑니다. 자, 이렇게 목에 대시고요. 내 손은 앞으로 당기면서 내 몸은 딸려가지 말게 힘을 주셔야 돼요. 그렇죠. 딸려가면 안 돼요. 이 상태에서 앞으로 힘을 주면서 내 목은 그대로 뒤로 젖혀줄 겁니다. 이때도 나는 젖힐 때 후. 자, 이 상태도 매우 좋지만요. 더 좋은 거는요, 이 손의 방향이 우리 와이프처럼 이렇게 따라 올라가는 게 매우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천천히 따라 올라가면서 한번 시행해 보세요. 만약 지금 하는 이 동작이 조금 지루하고 내가 이 동작을 많이 수행했다라고 한다면 수건을 이제는 얇게 폅니다. 얇게. 그래서 목뼈 한 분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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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앞으로 밀면서 젖혀주면 효과가 훨씬 더 좋습니다. 바로 우리 와이프처럼요. 아주 잘하고 있죠? 천천히 내려가면서 한 분절 끝냈으면 다시 다른 분절로. 오케이. 이렇게 천천히 타고 타고 내려갑니다. 이걸 어떻게 해주냐면 토탈로 30번 해주시면 됩니다. 아유, 너무 잘하네요.
여러분들 어떠세요? 나의 베개가 나의 등의 굽기와 내가 목이 얼마나 나왔는지에 따라 달라진다는 사실 이제 이해하셨나요? 물론 다른 원인이 있겠지만요. 오늘은 가장 접근하기 쉽고 가장 편하게 설명드릴 수 있는 원인 한 가지를 말씀드린 겁니다. 우리가 항상 자고 일어났는데 목이 아프고 어깨가 뻐근하다면 여러분들 베개 한번 바꾸는 이 운동 한번 해보세요.
내가 너무 높은 베개를 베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내가 굽은 등이나 거북목이 아닌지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운동 열심히 따라 하시고 적당한 베개 높이 베시면서 건강 꼭 챙기세요.
건강하세요.
안녕.